MBC 경남 결혼박람회.
지금 시각은 여덟 시 삼십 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유월 이십팔일 수요일 MBC 경남 좋은아침 출발합니다. 저는 백근곤입니다. 네, 지난 밤사이 경남 지역에는 천둥과 번개가 내리치고 강한 비가 쏟아졌습니다. 지금은 다행히 좀 소강 상태고요. 경남 지역에 내려졌던 호우특보는 모두 해제가 됐습니다. 새벽 여섯 시 이십 분 기준 남해군엔 무려 이백팔 점 이 밀리미터의 비가 내렸고요. 사천은 백팔십 점 오, 진주는 백사십칠, 창원은 백이십오 밀리미터 등 백에서 이백 밀리미터의 폭우가 쏟아졌습니다. 비 피해 신고도 잇따랐는데요. 진주 상평동에선 가로수가 쓰러지고 판문동에선 도로가 물에 잠겨서 한때 도로를 통제하는 등 현재까지 쉰아홉 건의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는 것으로 확인이 됐는데요. 현재 덕유산과 지리산, 한려해상 국립공원 등은 출입이 통제됐고요. 산림청은 새벽 한 시부터 경남의 산사태 위기경보 경계 단계를 발령했습니다. 일단 오늘 아침까지 남해안을 중심으로 돌풍과 함께 천둥과 번개를 동반한 시간당 삼십에서 육십 밀리미터의 강한 비가 내리는 곳이 있다고 하니까요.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 비 피해 없도록 철저하게 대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좋은 아침에서 준비한 소식입니다. 지역주택조합은 원수에게나 추천한다란 말이 있죠. 그만큼 피해가 잇따르고 있는데 이 지주택 제도를 폐지해야 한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경남도의회 최동호 도의원 잠시 후에 연결해 보고요. 자, 그리고 최저임금 법정 시한이 내일로 다가왔습니다만 노사 간의 입장 차이가 좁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슬기로운 노동생활에서 최저임금 관련 노동계 입장을 자세히 들어보겠습니다. 현재 시각이 여덟 시 삼십이 분 이십오 초 지나고 있습니다. 비가 많이 내려서 경남의 교통 상황 좀 걱정인데요. 알아보겠습니다. 남선희 리포터 나와주세요.
네, 오늘은 시내도로보다 고속도로 쪽으로 사고가 좀 많았는데요. 남해고속도로 순천 방향 진례 졸음쉼터 사고는 처리가 끝났고요. 김해 분기점 삼, 사 차로에 승용차 관련 사고가 발생해서 출근길 어려움 겪고 있습니다. 현재 일 킬로미터 정체되고 있고요. 산행 분기점 부근 갓길에는 또 고장 처리 중인 화물차가 있기 때문에 이 구간 주의해서 지나셔야겠습니다. 삼락 대동을 잇는 중앙고속도로도 대구 방향 대동요금소 일 차로에 승용차 관련 사고 발생해서 현재 뒤로 일 킬로미터 밀리고 있습니다.
창원터널 장유 방향 창원 성조 지하차도 지나서 터널 가는 길 창원 터널 입구로 정체되고 있고 쭉 가서 장유에서 서김해 나들목 방향 서김해 나들목 못 가서 삼 차로의 버스와 승용차 사고 발생해서 이 구간도 주의해서 지나셔야겠습니다. 창원은 의창대로 의창사거리에서 팔용동 행정복지센터 방향 좌회전 신호 세 번 정도 받고 있고 원이대로 도계광장에서 중동사거리 방향 좌회전 신호 두 번은 받고 이동합니다. 북성로는 마제고개 삼거리에서 내서초등학교 방향 마제고개 삼거리 지난 지점 사 차로에 화물차 고장으로 서 있습니다. 차로 변경하실 때 주의하셔야겠습니다. 해원로 삼 호 광장에서 안민터널 성산구 방향 터널 입구까지 밀리고요. 진주는 동진로 공단광장 교차로에서 자유시장 방향 서행 이어지고 있습니다. 순환로 희망교에서 십 호 광장 쪽도 신호 두 번 정도 받습니다. 취업은 쉽다. 보건의료 특성화대학 마산대학교 협찬 교통정보였습니다.
네, 남선희 리포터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좋은 아침, 오늘도 라디오와 유튜브 채널 엠박스를 통해서 함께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엠박스 채널에서는 지금 아, 다섯 분 함께하고 계십니다. 좀 많이 들어와 주시면 좋겠고요. 자, 문자는 샵 이이사사로 받고 있습니다. 짧은 글은 오십 원, 긴 글은 백 원의 이용료가 있습니다. 구오오일 번님께서 좋은 아침 반갑습니다. 비 피해는 없으시죠? 라고 글을 남겨주셨습니다. 어, 우리 지역 곳곳에 지금 좀 지반이 약해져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 아침까지는 좀, 음, 어디 좀 밖에 나가실 때, 아, 좀 주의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사팔육삼 번님께서 밤사이 요란한 천둥 번개 소리에 모두 잠을 설쳤을 겁니다. 아, 자연재해에 대비해야 할 것 같습니다. 라고 글을 남겨주셨습니다. 오늘도 어디에 계시는 부디 좀 무탈하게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고요. 저희는 잠시 광고 듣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밀리언 쇼 창원 홈리빙 농특산물 박람회 칠월 칠일부터 십일일까지 창원 컨벤션센터에서 열립니다. 팔도 특산품, 우수 중소기업 제품, 건강식품, 홈리빙 제품, 효도 선물, 생활용품 등 전국 팔도 농특산물과 톡톡 튀는 중소기업의 아이디어 상품과 볼거리, 먹을거리와 함께합니다. 농촌의 활력과 중소기업의 희망을 주는 이천이십삼 밀리언 쇼 창원 홈리빙 농특산물 박람회 많은 성원 바랍니다. MBC 경남이 후원합니다.
MBC 경남 진주사옥이 새로운 복합 문화공간으로 변신했습니다.
그래서 준비한 축하 무대.
칠월 오일과 십이일 수요일 낮 두 시 오 분 즐거운 오후 두 시 특집 생방송이 MBC 경남 진주사옥 일 층에서 열립니다.
가수 소명, 왕탁, 김유리, 천가연, 최성, 김혜진, 김호연, 김수련이 펼치는 명품 라이브 쇼.
반짝이는 진주처럼 아름다운 공간, 열정적인 무대.
MBC 경남 진주사옥으로 가자. 지루 지루.
하늘 아래 행운이야.
에스엔에스 매너가 무너진 세상. 에스엔에스 매너 권법을 익혀라! 조상권! 타인의 얼굴을 보호하는 스티커 매너. 저작권! 합법적인 음원 체크. 영화 작품 유료 폰트 등을 함부로 쓰지 않는 매너. 상표권! 상표 대용 판매는 불법. 비매너. 이것이 에스엔에스 고수의 매너 권법. 매너를 지켜야 에스엔에스가 즐거워요. 공익광고협의회.
지역주택조합은 원수에게나 추천해줘라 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동안 내 집 마련을 꿈꾸는 서민들을 울리는 피해가 그만큼 끊이질 않았기 때문인데요. 얼마 전 김해에서도 허위 분양계약으로 수억 원을 챙긴 지역주택조합장과 대행사 대표가 징역형을 선고받기도 했습니다. 이에 경남도의회에서는 이 지역주택조합 제도를 그냥 폐지하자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경남도의회 최동원 의원 연결하겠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최동원입니다.
예, 우선 그 지역주택조합, 줄여서 이제 지주택이라고 많이 하는데 이게 뭔지 간략히 한번 짚어볼까요?
네, 주민들이 조합을 만들어서 토지를 확보하고 건축비를 부담해서 직접 개발하는 것을 지역주택조합이라고 합니다.
예.
일정한 요건을 갖춘 무주택 또는 주거 전용 면적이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한 채 소유 세대주들이 청약, 청약 경쟁 없이 또 시세보다 저렴하게 내 집을 마련할 수 있는 제도로 알려져 있는데요.
음흠.
천팔백오십 년대 덴마크에서 시작한 제도로, 제도라고 합니다. 어, 우리나라에는 천구백팔십 년 도입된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예. 이게 청약 통장도 필요가 없고 또 많은 분들이 약간 싸게 할 수 있다. 예를 들어서 이제 공동구매랑 비교해서 싸게 아파트를 살 수 있다고 해서 인기를 끌었었는데 이게 여러 문제점들이 이제 곳곳에서 노출이 됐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경남 곳곳에서도 이 지주택 사업이 일단 진행은 되고 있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오월 말 그 기준 우리 경남에 설립된 지역주택조합은 모두 스물여섯 곳이 있습니다. 여기에 적게는 백오십여 명, 많게는 이천오백여 명 등 총 만 삼천오백여 명이 조합원으로 가입되어 있습니다.
예.
지역으로 보면 김해가 열두 곳으로 가장 많고 창원과 사천이 각각 네 곳순입니다.
예. 그런데 이 스물여섯 곳을 자세히 살펴보니까 이게 사업이 중단되거나 아예 착공하지 못한 곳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네.
스물여섯 곳 조합의 상황을 들여다보니 아직 그 착공을 하지 않은 곳, 곳은 절반에 가까운 열두 곳이고 사업계획 승인을 못 받은 곳도 여섯 곳이나 됩니다.
예. 음흠.
착공하고 나서도 사업이 중단된 곳도 두 곳입니다. 조합을 설립 후 오 년 이상 사업이 진행되고 있는 곳을 살펴봤는데요.
예.
전체의 팔십구 퍼센트인 스물세 곳이었습니다. 진해의 한 지주택 사업의 경우 이천십사 년 조합 설립 인가를 받았는데 구 년 동안 아직 착공조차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음, 진해에서는 무려 구 년 동안 아직 착공조차 하지 못하고 있다. 그렇다 보니까 이제 지주택을 원수에게나 권한다. 뭐 더 심하겐 요즘엔 원수에게도 한 번쯤은 말려본다. 뭐 이런 말까지 나오던데 그 도의회 오 분 발언을 통해서 지주택 사업 문제점을 조목조목 지적하셨습니다.
<laughs>
시간 관계상 조금 간략하게 짚어보면 그 허위 과장 광고가 많고 사업 진행 과정에서 비리도 많다 이렇게 지적을 하셨어요.
네네. 우선은 허위 가장 광고부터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예.
지주택 사업은 토지 확보가 관건인데요. 구십오 퍼센트까지 토지를 확보해야 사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음흠.
그런데 토지 확보가 되지 않은 상태인데도 토지 확보가 다 된 것처럼 또 이름만 들어도 알만한 유명 시공사 참여가 확정하지 않았는데도 그 시공사가 참여하는 것처럼 허위 가장 광고를 하는 겁니다.
예. 음흠.
일반 서민 입장에서는 조합 측에서 그렇게 말하니까 하나하나 다 확인할 수 없는 입장에서 서로 믿고 조합에 가입하고 조합비를 내는 겁니다.
예.
이런 과정에서 조합이 여론을 주도하기 위해 속칭 돼지머리라는 자격 없는 사람을 조합에 넣어 여론이랍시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여론을 만들기도 합니다.
음흠.
두 번째는 사업 진행이 너무나도 느린 점을 들 수가 있습니다. 사업이 시작되는 될 것 같은 희망으로 조합에 가입하고 조합비를 냈는데 사업이 통 진행이 되지를 않는 겁니다.
예. 음흠.
그도 그럴 것이 토지와 건물을 미리 확보한 상태에서 시작하는 재개발, 재건축도 완공, 완공까지 보통 팔, 구 년이 걸리는데 전체 토지의 구십오 퍼센트를 확보해야 하는 이 사업의 성공은 그래서 극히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예. 음흠.
때로는 조합장과 업무 대행사가 짜고 시간을 끌거나 자신이 아는 사람을 동원해 토지에 알박기를 해서 알박기 해결에 드는 웃돈을 나눠 가지는 사례도 있었습니다.
참나, 예.
이런 식으로 사업 과정 과정에 온갖 비리가 만들어질 양상이 크다는 점입니다.
예. 그 피해 사례를 또 보면 추가 분담금도 처음에는 뭐 얼마면 된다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막 눈덩이처럼 불고, 아니 그거 부담돼가지고 이제 탈퇴를 하려고 하니까 탈퇴 빠져나갈 수도 없는 그런 상황에 처해지더라고요.
네네. 네. 예. 예, 예, 맞습니다. 앞서 사업 진행이 좀 더디다고 했는데 사업 진행 초기 토지 매입비, 홍보비, 뭐 용역비 등에 이어서 사업 지연에 따른 각종 이자 부담, 건축비, 자재비도 인상될 것이고요.
예. 음흠.
그래서 추가 분담금이 많게는 수천, 수억 원에 이릅니다. 이렇게 되면 시세보다 저렴하게 내 집 마련을 한다는 지주택 사업의 장점이 사라지는 것이죠.
조합원 입장에서는 이미 조합비로 내놓은 돈이 있어서 울며 겨자 먹기로 추가 분담금을 낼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렇죠.
특히 처음부터 사업을 진행할 생각 없이 조합원의 돈만 노리는, 노리고 시작한 지주택 사업도 있다는 겁니다. 게다가 조합원을 가입했다가 이 사업이 맞지 않는다고 판단하면 탈퇴가 가능해야 하는데 사업의 형태가 조합원 돈으로 진행하는 것이라 조합원이 탈퇴가, 탈퇴를 하면 사업 자체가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예. 음흠.
그래서 탈퇴가 매우 어려운 구조인데요. 때문에 지난 이천이십 년 주택법 개정 때 조합원으로 계약을 한 후 한 달 이내에는 탈퇴가 가능하도록 법 개정이 이루어졌습니다만 계약자가 짧은 기간에 문제점을 파악하기 어렵고 또한 총회에서 허용하지 않으면 탈퇴가 어렵게 되어 있습니다.
예. 예. 그렇다 보니까 그 덫에서 이제 빠져나오지 못하고 뭐 가정이 파탄나는 경우도 상당히 많은데, 그 김해에서도 보면 얼마 전에 한 지주택 관련 실무자들이 무더기로 유죄를 선고받았습니다.
네네. 예, 예.
이거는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네, 이, 저, 그렇습니다. 이, 저,
허위로 이제 분양대 계약을 맺어가지고 수수료도 가로채고 그랬다고 하던데요.
그래서 그, 이 문의반 사실 조합인데, 김해 그, 이 같은 문제는 허위 분양 대항 계약을 맺어 수수료를 가로채고 이제 조합 운영비를 개인 용도로 쓴 김해 한 지주택 이 조합장과 직원의, 직원이 최근 이제 징역 선고를 받았습니다.
예. 예. 음흠.
이 사건 하나만으로도 앞서 말씀드린 문제점이 다 드러난다고 볼 수 있는데요.
예.
이들은 허위 조합원 오십 명의 명의를 빌려서 허위 분양 대역, 계약, 대행 계약을 맺고 조합원의 모집해 모은 조합 운영비 일억 삼천여만 원을 개인 용도로서 횡령으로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참, 예.
문제는 이 사건으로 조합은 재생이 불가능한 상태가 되었지만 이들은 피해자들에게 돈을 돌려주지도 않았는데요.
예.
전체 피해액만 해도 팔억 사천만 원에 이른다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말씀해 주신 거에 따르면은 이들은 유죄를 받았지만 내 집 마련을 위해 투자했던 조합원들은 돈을 한 푼도 돌려받지 못한 거네요.
네네, 그렇습니다. 조합장과 직원의 구속으로 조합은 재생이 불가능한 상태가 되었고 조합원이 낸 돈은 이들이 사적으로 써버렸기 때문에 조합원은 이 돈을 받을 수가 없게 되는 겁니다.
예. 예. 그 마지막 질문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그렇기 때문에 의원님께서는 이 지주택제도 폐지하자라고 보시는 거잖아요. 근본적인 대책은 뭐라고 보시는지 마지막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떤 제도든 완벽할 수는 없다고 봅니다.
그래서 세부 정책을 바꿔보고 새로운 제도도 도입하고 법도 개정합니다만 저는 그러한 보완에도 불구하고 이 사업은 한계를 드러냈다고 봅니다. 어떤 제도가 개선이 안 되면 폐지하는 게 맞지 않겠습니까?
음.
그래서 지금 진행되고 있는 지주택 사업은 성공적으로 완수하되 앞으로는 이런 방식의 사업은 하지 않는 것이 여러모로 옳다고 생각해서 폐지를 주장하게 되었습니다.
예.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이 사업 성공률은 십 퍼센트를 넘기지 못합니다. 십 퍼센트 사업이 성공해 국민이 혜택을 보았다고 구십 퍼센트가 지옥에 빠지는 이런 사업을 할 필요가 있을까요?
음.
이 사업을 지역주택조합이라 하지 않고 지역주택조합이라고 부르고 또 원수에게 권한다고 하니 이보다 어떻게 더 설명할 수가 있겠습니까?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지역주택조합이라고 하지 않고 지옥주택조합이라고 할 정도로 그만큼 참 피해자가 많이 양산되고 있습니다.
네네.
자, 더 이상 지주택으로 인해서 피해보는 분들이 없길 바라면서 인터뷰 줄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경남도의회 최동원 의원과 함께했고요. 이사육사 번님께서 지역주택조합은 반드시 법적인 제재와 함께 없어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서민들의 피 같은 돈만 빨아먹는 존재입니다. 저도 십 년이 다 되어감에도 불구하고 삽질은커녕 추가 비용만 눈덩이처럼 부담하고 있습니다. 라고 글을 남겨주셨습니다. 참 내 집 마련에 꿈이 담긴 돈이고 꿈이 담긴 도전이었는데 이렇게 당해서야 되겠습니까? 하루빨리 대책이 필요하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인터뷰로 넘어가겠습니다.
MBC 경남 좋은 아침은 늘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내년도 최저임금 논의 법정 시한이 이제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노동계는 물가 상승과 실질임금 하락을 감안해서 올해보다 이십육 점 구 퍼센트 오른 시급 만 이천이백십 원을 제시한 상황인데요. 하지만 경영계에선 중소기업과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의 경영 상황이 어렵다면서 구천육백이십 원 동결을 제시했습니다. 슬기로운 노동생활 시간에 자세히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민주노총 경남본부 김은정 수석 부본부장 연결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자, 어제 최저임금위원회 팔 차 전원회의가 열렸습니다. 현재 쟁점 상황을 한번 짚어볼까요?
아, 네. 어, 사용자위원이 업종별 차등 적용을 요구하는 그 딴지를 걸어서 내년 최저임금을 얼마로 할지의 논의를 지금 제대로 못하고 있거든요.
예.
어, 업종별 차교, 차등 적용은 부결이 됐지만 노동계가 제시한 그 일만 이천이백십 원에 근접하려면 갈 길이 굉장히 멀기만 합니다.
음.
어, 어제 팔 차 전원회의에서는 노동자위원 모두가 퇴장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예.
어, 최저임금위원회의 구성은 노동자위원, 사용자위원과 공익위원 각각 아홉 명씩 모두 스물일곱 명인데요. 어, 그런데 노동자위원 중에 그 한국노총의 김준영 위원이 그 구속되는 일이 있었습니다.
음흠.
어, 그래서, 어, 고용노동부가 그 김준영 위원을 부당 해촉을 했습니다.
예.
어, 그래서 신규 위원을 추천했지만 거부를 당해서, 어, 노동자위원들이, 어, 단체로 이렇게 퇴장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지금 첨예하게 다투고 좀 논의해야 될 상황들이 많은데 제대로 지금 전원회의가 진행되지도 못한 거네요.
네, 그렇죠. 지금, 어, 사측 사용자위원회에서는 그 지금 최저임금을 대폭 올려야 함에도 동결안을 제시를 했었습니다.
예. 예. 음.
어, 공공요금과 그 물가 인상률이 최임보다 더 높은 상황에서 이 동결이라는 것은 실질적으로 임금이 하락하는 것이라서 동결보다는 하락했다고 보는 게 더 맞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음흠. 예. 자, 이런 가운데 민주노총 경남본부가 경남의 노조 미가입 노동자 오백육십육 명을 대상으로 체감 경기와 임금 실태를 조사를 했는데요. 어, 보니까 응답자의 팔십칠 점 구 퍼센트가 현재 최저임금으로 가족을 부양하기에 부족하다라고 응답을 했습니다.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가 그 민주노총에서 임금 실태 조사에 응답한 인원이 모두 오천삼백칠십칠 명이었습니다.
예.
어, 경남은 그 민노, 미노조, 어, 노동자 중에서 오백육십육 명 중에서 예, 말씀하신 대로 팔십칠 점 구 퍼센트가 그 최저임금이 본인과 가족이 살기에 부족하다고 응답을 했는데요.
음흠.
어, 이것은 전국 평균이 팔십사 점 팔 퍼센트였는데 이거보다 높은 수치이죠. 어, 현행 최저임금이 절대적 수준이 가구 생계비를 감당하기에 턱없이 부족하다는 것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음, 특히 실태조사를 보니까 경남의 저임금 노동자 비율이 상대적으로 더 높다고요.
예, 맞습니다. 어, 월 이백만 원 이하의 노동자가 이십육 점 오 퍼센트 응답을 했었고요.
예.
어, 지난해보다 올해 생활비가 증가했다고 응답한 수치가 칠십이 퍼센트였습니다.
어, 최저임금을 결정할 때는 가장 중요하게 고려돼야 할 기준으로 물가 상승률과 생계비를 어, 압도적으로 높게 어, 응답을 했었습니다.
음.
어, 최저임금 노동자는 보통 우리가 뭐 아르바이트생이나 일 인 가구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그 응답자 중 오십삼 점 삼 퍼센트가 본인의 임금으로 가구의 주 소득원이라고 답한 음, 결과가 있었습니다.
음. 자, 이런 결과 등을 바탕으로 노동계에서는 내년도 최저임금을 만 이천이백십 원으로 인상해야 한다라고 요구를 했습니다. 자, 하지만 이제 경영계에서는 임금 지불 주체인 중소기업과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의 경영 상황이 한계다라고 반발을 했습니다. 어, 저희 유튜브를 보면은 알바비가 올라가면 자영업자의 부담이 늘겠네요라는 지적도 있거든요. 자, 이런 상황, 그 경영계 입장에 대해서는 어떻게 반박을 하시겠습니까?
어, 그 실태조사 결과에도 보면요.
예.
그 지난 이 년 동안 경영상의 그 어려움의 주된 사유는 경기 침체로 인한 매출액 감소가 거의 절반 이상을 차지했거든요.
예.
그래서 어, 최저임금 인상으로서 뭐 이렇게 어려움이 있었다는 것은 거의 뭐 구 점 칠 퍼센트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음흠. 음.
어, 창원시 상남동 거리에만 나가보더라도 지금 뭐 임대 이런 딱지가 나붙어 있는 모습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거든요.
예.
그 노동자와 시민뿐만 아니라 자영업자, 소상공인들도 매우 어려운 실정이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음.
그렇다면 그 식당을 주로 이용하는 손님이 누굴까요? 그 바로 시민과 노동자겠지요.
음.
이 노동자의 지갑이 두터워야 식당에 가서 밥도 부담 없이 먹을 수 있고, 그러면 사장님은 또 이윤을 또 이렇게 더 남길 수가 있는데요. 어, 소상공인과 자영업자의 어려움이 최저임금 탓이 아니라 우리 경제 구조에 문제에 있다고 봅니다.
음.
그것을 사장도 모르진 않을 것이라고 보거든요.
예.
그 건물 임대인과의 관계에서 사장님은 을이다 보니까 그 비싼 임대료를 조정하기는 어려울 테고, 또 직원과의 관계에서는 사장님이 갑의 위치에 있으니까 조금 이제 만만하게 조정할 수 있는 것이 인건비일 거라고 봅니다.
음흠.
어, 정부가 나서서 이런 프랜차이즈 회사나 뭐 이런 광고비 명목으로 자영업자에게 수수료를 이렇게 그 일부 가져가는 것을 어, 인건비의 일정 부분을 부담하는 등 지원 대책을 마련해야지 노동자와 소상공인 간의 갈등을 부추기는 것은 근본적인 해결책이 될 수 없다고 봅니다.
음. 음. 예. 그 추가적으로 이제 사용자 측을 대변하는 전국경제인연합회에서 보고서를 또 하나 냈는데 내년도 최저임금이 만 원으로 인상이 되면 최대 육만 구천여 개의 일자리가 감소할 것이다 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노동계에서는 어떻게 또 생각을 하십니까?
어, 또 이것도 이제 실태조사 결과에 보면요.
예.
그 지난 이 년 동안의 실직 경험 여부로 어, 자발적 이직, 뭐 계약이 만료됐다거나 경기 침체로 인해서 회사가 어렵다는 순으로 나타났고요. 그 최저임금으로 인한 고용 축소는 영 점 구 퍼센트에 지나지 않았거든요.
음흠.
그 일자리 감소와 또 더불어 최저임금을 인상하면 물가도 오른다고 이렇게 대표적으로 반대를 하는데요. 그 물가랑 일자리는 그 원자재 비용이나 환율, 뭐 경기 변동 등 이렇게 무수한 요인으로 복합적으로 작용해 나오는 결과물이거든요. 어, 그런 재벌과 대기업 중심의 경제 구조로 말미암은 피해를 저임금 노동자에게 전가해서 최저임금 인상을 막는데, 어, 악용하고 있는 대표적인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예. 자, 이렇게 양측의 입장이 좀 갈리면서 내일로 정해진 최저임금 법정 시한을 뭐 넘길 걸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오늘 방송이 한 일 분 정도밖에 남지가 않아서 마지막으로 꼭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실까요?
어, 네. 지금 우리가 산업 구조가 되게 빠르게 변하고 있는데 그 최저임금 적용해서 제외되는 사각지대 노동자들이 많습니다. 뭐 장애인 노동자라든지 기간제, 뭐 수습 노동자, 그리고 택배 대리운전, 배달기사와 같은 플랫폼 노동자도 계속 늘어나고 있는데요.
음.
어, 최저임금 적용에서 제외되고 있습니다. 어, 이런 최저임금위원회에서 사각지대 노동자들의 적정임금을 보장하는, 어, 이런 논의도 더 이상 외면해서는 안 되고요. 어, 최저임금 인상에 시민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민주노총 경남본부 김은정 수석부본부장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유튜브를 통해서 이영진 빈첸시오님께서는 인상하라라고 글을 남겨주셨고 또 반대로 육일삼삼 번님께서는 시급이 올라도 외식 안 합니다. 시급이 오르면 정말 힘들어집니다. 저는 자영업자입니다. 라고 글을 남겨주셨습니다. 자, 이런 입장을 잘 반영해서 정말 현명한 결정을 내릴 수 있길 기대하겠습니다. 자, MBC 경남 좋은아침 여기에서 줄이겠습니다. 저희는 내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여러분 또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지금 시각은 여덟 시 오십칠 분입니다.
십오만 동문이 이끌어주는 경남의 힘, 경남대학교 협찬 오십칠 분 교통정보입니다. 남해고속도로 순천 방향 김해